어디 보자. 미크님 어서오세요. 어디가 어디가. 아, 이게 A를 눌러놔가지고 뒤로 가는구나. 된장할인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나? 스믹이 또 꺼져있구만. 켜져있네. 켜져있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익설트님, 드롱이님 어서오세요. 미크님, 된장할인생님 어서오세요. 네네, 드롱이님, 된장할인생님, 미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하, 드롱이님도 추천 고마워요. 왜 연습을 하냐뇨? 너무 재밌으니까 연습을 했지. 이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자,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가가지고, 익설트님도 추천 감사합니다. 메인 화면 가가지고 보시면 <laughs> 테스트예요, 이름이. 비사님도 어서오세요. 이게 5주차까지 갔어요. 테스트로 해가지고. 불개미 왕국님도 어서오세요. 근데 테스트로 하고 있었는데 게임이 너무 잘 풀려. 완전 잘 풀려 지금. 그래서 그냥 계속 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잘 풀린 적은 처음이야.
Pace out the halls of your lineage once familiar, now foreign.
봐봐요. 5주차인데 이 친구, 아니 뭐야, 이 친구 레벨 2구, 이 친구 레벨 2구. 불개미 왕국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medium dungeon에 왔어요. 5주차인데 medium dungeon에 왔어. 근데 이렇게 잘 풀린 적은 처음이야 진짜, 이 게임 하면서. 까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키고. 야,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라이트가 없네? 잠깐만, 야, 라이트가 없어? 아, 나 얘들이 제일 싫어. 멘탈, 멘탈. 멘탈 잡아. 게스퍼님 어서오세요. 여기선 heal이지. 애들 순서 안 바꿔놨어. 안돼, 그러지마. 오케이, stun 이겼습니다. 아, 데미지 안 들어갔네. 좋아, 좋아. 잘한다. 헤이.
2라운드 stun, stun. 그렇지. Deadweight 뒤로 간다. 아싸, 오히려 도와줬죠 우리 편. 이 포지션이 좋습니다. 네, 중간에 포기하는 것도 한 방법인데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그러면은 손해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서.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두댐, 에이씨, 그게 안 들어가네. 이 친구는 앞에다가 올려놓으면은 저 Knife in the Dark로 바뀌어가지고 상대하기 편하더라고요. 뻥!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됐어, 잡는다. Stun. 아하하. 그렇고요. 아, 뒤로 밀린다. 안돼. 막았고요. 다행입니다. 왜 또 얘야? 4대 죽겠네요. 냅둬도 죽겠지만 finish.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멘탈 상태가 좋아요. 이게 문제가 이제 열쇠가 없죠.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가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열쇠가 없어. 열쇠가. 이를 어쩌나? 이야. 챗. 열쇠 없으면 열면 안 됩니다. 그냥 <laughs> 냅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책을 보자. 안 돼! 여기로 들어갈 수 있나? 우리 라이트가 없단 말이야. 들어갈 수 없어? 못 들어가? 들어갈 수 있지? 근데 우리 이제 등불이 없는데. <laughs> 미치겠다. 아이, 등불 좀 갖고 올걸. 와, 불 다 꺼졌어. 안돼. 아싸. 허브, 허브. 허브 있지. 자, 제가 실험하면서 찾아낸 건데, 논피씨님 어서오세요. 제가 실험하면서 찾아낸 건데, 허브에다가는, 아니, 아이언 메이든에다는 허브를 넣으면 됩니다. 허브를 내면은 아이템이 나와요.
자, 이제 불이 없기 때문에 나갑시다. 아, 뭐야. 하나 더 해야 돼? 방 하나를 더 가야 된대요. 불이 없는데. 위키에 나오는 거 보고 하면은 의미가 없지. 내가 해서 알아내야죠. 토치다. 토치님. 그냥 키면 안 돼요? <laughs> 그냥 키면 안 돼? 에라이, 뭘 버려야 되네. 아, 뭐 버리지? 밥을 먹이자, 밥을. Take all. 토치 바로 쓰고요. 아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됐어, 끝났어. 끝났어. 끝.
The shifted corridors and sloped walls of our ancestry are beginning to feel familiar.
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5주차인데 medium dungeon 털었어요. 엄청 잘 풀리고 있어. 제가 이거 잘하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오케이. 질병저항 15%, 회피 5, 아이, 질병저항 마이너스 50%. 엉뚱디아님 어서오세요.
My obsession caused this great foulness, and it is shameful that I must rely upon you to set it right.
그리고 애들을 정신병원 보내가지고 하나씩 다 빼. 코스트를 줄이고요.
Curious methodologies and apparatus can calm even the most tormented soul.
안 좋은 것부터 하나씩 없앱니다. 애들을 빨리 정신과에 보내가지고 치료를 해서 나중 갔을 때 이제 잘 싸울 수 있도록 만들어야죠. 노표경추님, 아루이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루이님. 반갑습니다. 스킬 찍을 사람이 있나? 아, 이 친구 스킬 찍어줘야겠다. 이렇게 해서 비용을 줄이고요. 이 친구가 쓰는 스킬이 요거 4개죠? 오케이, 차라리 이게 낫지.
몇 번 연습을 하니까 게임하는 방법을 깨쳤어. 하하. 저는 이제 거의 완벽에 가깝죠. 깔깔깔. 구린 애들을 좀 자르고 괜찮은 애들이 있으면 잠깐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차님, 졸림네요님, 상신주님 어서오세요. 아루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bounty hunter가 Second Wind는 뭐지? 아, 피가 50 미만이면 10% 추가. 덥성님 어서오세요. 그럼요, 잘 되어가죠. 제가 실력이 있는데. 야차님, 졸림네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좋았어. 구린 애들을 좀 자르고 좋은 애를, 아, 헬리온 좋죠. 예, 헬리온 광역도 있고. 좀 구린 애들을 잘랐으면 하는데, 얘, debuff가 없네? 얘 debuff 4개나 있어. 이 debuff가 없다. 얘가 괜찮은데? 얘가 안 좋네. 얘가 안 좋고 얘도 안 좋고 얘가 좋네요. 얘가 괜찮은데 자를 애가 있나? 지금 헬리온이 셋이나 있기 때문에. 대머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덥성님, 게스퍼님 추천 고마워요. Stress resist가 낮고 얘를 자르자. 자르고 럭세브님 어서오세요. 이 친구가 괜찮죠? 네, 친구를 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The thrill of the hunt. The promise of payment.
대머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 다음에 아직 스트레스 치료할 애들은 없어. 다시 한번 미션 갑니다. 또 medium으로 해서 챔피언? 야, <laughs> 이 말이 돼? 벌써 챔피언을 하라고? 안돼 안돼. 이렇게 해서 데려갑니다. 제가 완벽한 성공 공식을 알아냈죠? 너 16개 딱이야.
12개. 좀 많은가? 허브 2개, 키 3개, 삽 2개, 성수 2개. 이겁니다. 이게 완벽한 성공 공식이야. 찾아냈어.
Pace out the halls of your lineage once familiar, now foreign.
오케이. 자, 출발. 잠깐, 얘 skill up을 했죠? 예. 스트레스가 제일 낮은 친구가 아무것도 아니네요. 불 켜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키죠 뭐. 예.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우와, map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오면 되겠다. 야, map 더럽네. <laughs> Map이 그렇게 이쁜 map이 아니네요. 예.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삽으로. 이게 좀 과한 것 같아도 이렇게 아이템을 많이 사오는 게 결과적으로 이익을 많이 봐요. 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스로 톤을 뺐고. 그렇지, 바보 됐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쾅! Stun. 그리고 자, aim을 합니다. 이것만, 아, 말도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기가 막혀. 쾅! 얼씨구. 잠깐만. 예, 이러면 생각이랑 좀 다르게 되는데? 얘네를 다시 stun. 좋았어. 헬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사격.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Healer만 때리네 이거. Healer는 self heal을 할게요. 2kill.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아, one shot two kill은 실패. 이제 이 친구는 석궁 쏘는 친구는 두 번째 칸에 오면 거의 찌르기밖에 못해요.
Press this advantage.
무력화되죠.
Give them no quarter.
오케이, critical hit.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친구가 critical이 11이에요.
A devastating blow.
네, critical률이 11인데 이 스킬에 pistol shot이 critical률을 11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22%가 되죠. 그리고 요거를 썼기 때문에 이제 6%까지 추가가 돼가지고 critical이 굉장히 잘 터져요. 멘탈 관리에 되게 좋습니다. <laughs> 주방터. 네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이거 뭐야? Gunpowder? 명중률 2나 추구 10% 데미지? 좋은데? 이렇게 큰 던전은 상자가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키를 3개 정도 가져오는 게 좋아요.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4개까지 가져올, 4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는 3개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불 켜고.
The match is struck.
흥자님 어서오세요.
A blazing star is born.
머리프로님 반갑습니다. 아, 25원. 그래요. 빵원보다 낫죠. 나 이럴 줄 알았다. Trap이네, trap. 멘붕 안 돼요. 스트레스도 안 걸리고. 뭐야, 여기 끊어져 있었잖아. <laughs> 된장일생님 별풍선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50번째 팬클럽 고마워요. 자, 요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셨을 겁니다. 하하하. 방법이 있지. 여기다 허브를 넣으면 됩니다. 허브를 넣으면 보석이 나와요. 페르소나님 어서오세요. 아, 불을 안 켰네. 밥 먹어. 그렇지. 네네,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 아파. 안 찢겨요, 안 찢겨. 잔해 치우는 거는 삽으로 치우는 거예요. 좋았어. 자, 다시 aiming을 하고, 여기서는 본디패터한테 stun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self heal. 그 다음에 pistol shot. 너 죽어! 아야, 안돼! 야, 씨.
눈장한 희생님, 스티커 5개 선물 감사합니다. 미르랑님 어서오세요. 아, 이게 stun이 그냥 잡을까? Stun! 네이션님 어서오세요. 엑조디아님 반갑습니다. Stun. 그래, stun이 짱이야. 그래, 바보. 그냥 때리는 거보다 heal을 하는 거보다 데미지를 안 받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early access인데도 부족한 느낌이 아직은 없어요. 이제 후반 가면 컨텐츠 부족이 눈에 띈다고 하는데 아직 막 후반에 가지 못해서. 예. 크리가 안 터지네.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잠깐만. Stun 걸고. 너도 stun.
A singular strike.
그렇지. 크리. 왜 너만 멘탈 회복하냐? <laughs> 혼자 멘탈 회복하네, 저 친구가. 자, stun이 중요합니다. Stun. 여러분, stun. 아예 안 죽네. 그리고 이 기술이 토치를 5씩 늘려주기 때문에 토치를 덜 가져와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A powerful blow.
그렇지. 그래, 이렇게 멘탈 회복을 하는 겁니다. 어? 이걸 피해? 잠깐만, 잠깐만.
Well struck.
그렇지. 길도리님 어서오세요. 이게 보니까 자꾸 정신 그 뭐, 아니 그 술집이나 수도원에 보내가지고 멘탈 회복할 생각하시면은 돈 모자라서 터져요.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They can be beaten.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네이션님, 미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기억이 안 나네.
네, 세이브가 없죠. 아, 이게 아니, 이거 성수 아니에요. 제가 해봤어요. 이거 그냥 엽니다. 그래, 좋아. 성수 아니야. 이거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은 재수 없으면 털리는 거고, 재수 좋으면은 좋은 거고 <laughs> 그런 겁니다. 저건 pure luck. 진짜 luck이에요. 이런 거는 허브 넣으면은 무조건 보석 나오고요. 제가 아침에 그 뭐지? 테스트를 해봤어요. 아침에 켜가지고 같은 던전 계속 반복하면서 나오는 것들에다가 모든 물건 다 들고 와서 넣어보고 하면서 시험해봤죠. 네? 굉장히 fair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공평한데? 이 정도면? 어머! 이런 좀 안돼! 아! 레디갈님 어서오세요. 안돼, 그러지마. 아우, 아우. 아, 진짜 더럽네. 이게 어쩌라고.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아파. 아, 진짜. 안돼! 뻥! 안돼, 그러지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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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As life ebbs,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
진짜. 아, 멘탈, 멘탈. 아, 씨. 안돼, 그러지마. 아, 안돼.
Perched at the very precipice of oblivion.
아, 멘탈. 아이씨, 말도 안돼. 이게 뭐야. 스턴. 아싸, 자리 바뀐다. 아, 저걸 또 저항하네. 그럴 땐 저항 안 해도 돼. 뻥. 스턴 걸고. 이 친구가 빨리 피해야 돼. 빨리 피해야 돼. 이렇게 하고 꽝 잡고요. 됐어. 엘리쇼님 어서오세요. 됐어, 됐어. Self heal.
이번 판은 애들 팬 다음에 멘탈 회복이나 하고 가야겠어요. 얘 stun 계속 걸면서 <laughs> 아, 안돼. 아이씨, 저 아파 저거. Stun이나 계속 걸면서. 아니, stun에 크리가 나오네. 회복을 하고 가야겠어. 회복을. 아, stun 걸면 죽겠네. Heal. 적을 안 죽이고 시간을 끌면서 heal을 하겠습니다. 마천유이님 어서오세요. 지금 heal이 중요해. Heal이. 이제 죽여야 돼요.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블랙가드는 게임이 재미가 없었어요. 자, 이거 holy water입니다. 이거 holy water야. 이거를 이 친구로 holy water를 부어줍니다. Holy water를 부어주면 buff가 생겨요. 30% 데미지. 이게 어떤 그 물체에 어떤 거를 써야 이득을 보는지만 기억하고 있으면 손해볼 일이 별로 없어요. 루이 뒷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거는 책장은 딱히 방법이 없어요. 제 기억에 책장은 방법이 없고 그냥 열어봐야 돼요. 스트레스 낮은 애로. 제발 하나 둘 셋. 다행이다. 아무것도 안 나왔다. 차라리 이게 낫지. 불, 불, 불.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아, 이재님 어서오세요. 레드랑님 어서오세요. 아, 또 더럽게 나왔네 이거. 데우스엑스 사셨어요? 예. 굉장히 재밌는 시리즈예요. 줍줍. 아, 이놈들이 끝.
Executed with impunity.
그렇지.
사격이 안 되잖아. 그러고 보니까. 있어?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불봉장님 어서오세요. 아, 여기 아무것도 없었네. 망했네. 손해봤다. 아, 그래요? 용량이 두 배. 아이씨. 에라이. 자, 이게 뭐냐면 요거는 디스플레이 캐비넷, 이거는 그거 하면 됩니다. 키로 해도 되고, 제가 해본 결과는 삽으로 해도 돼요. 근데 키로 하겠습니다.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좋았어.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오케이. 여기서 피를 회복하고 가겠습니다. 멘탈 관리는 이 친구로 해야 돼요. 저 친구 크리를 22%까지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잘 패면 됩니다. 꽝!
Begone, fiend!
그치. 아, 잘못 때렸다. 아이고, 얘네 순서가 왜 이래? 순서가 잘못됐는데? 안돼! 그렇지. <clears throat> 오케이. 아이. 아이라이. 세게 맞았네요. 쾅! 부드러운 아재님 어서오세요. 불꽃이 마이님도 반갑습니다. KNF님 어서와요. 이걸로 stun 시켜놓고 heal합니다. 이게 힐놀이죠, 힐놀이. 네, 어서오세요. GC31님도 어서오세요. 안돼! 아이고. 응? 다시 순서 바꾸고 친구로 heal. 그 다음에 다시 stun. <clears throat> 아이언 메이든은 허브로 열면 돼요. 허브로 여시면 완벽합니다. 다시 heal. 다 채우자.
이미 스톤이네. 잠깐만. 좋았어. 릭서님 어서오세요. 이제 죽여야 돼요. 어쩔 수. 잠깐만.